오, 밥을 먹기 전에 손 닦아야겠죠? 화장실 갔다 오겠습니다. 네. 우와, <laughs> 너무 많은데? 밥이 여러분들 셀프입니다. 와, 여러분, 국 안에 닭다리 두 개랑 전복이 있어요. 말이 안 돼요, 진짜. 와, 진짜 맛있겠다. 이게 안에 오징어도 있어. 와, 배우진다, 진짜. 닭도리탕이 약간, 백숙이 약간 뭐라 해야 되지? 해물 들어간 닭백숙? 국물이 깊어요. 칼칼하면서. 여러분, 이렇게 해서 급식을 먹었는데 정말 맛있게 먹었고 또 주변에서 학생분들이 또 이렇게 호응도 해주고 해서 좀 부끄러웠지만 되게 좋은 시간 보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일 중요한 곳에 들려야 되는데 학교의 매점이겠죠. 학교의 꽃, 학교의 음식소 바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자, 이렇게 해서 매점으로 선착순 들어온 친구들을 아이스크림 쏘겠습니다. 자, 일단 자, 27개 나왔고 얼마죠? 그러면 27,000원이요? 네. <laughs> 얼마 안 나왔어. 학생이 생각할 때 미용사란 어떤 직업 같아요?
그냥 사람들이 변신할 수 있는 직업이요.
어머니?
그냥 자기의 개성을 나타내는 그런 직업인 것 같아요.
머리 해주는 사람이요.
왜 어머니예요?
저희 어머니가 미용사이시거든요.
아, 진짜요?
꿈의 직업이죠.
꿈의 직업 왜요?
되게 멋있는 일을 많이 하잖아요.
아, 진짜 머리 자르는 게 멋있어요?
시련받은 사람 머리 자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되게 상처도 치유해주고 되게 멋있는 그런 사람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상처를 치료해줄 수 있다. 아, 좋은데요? 이동해볼게요. 잔디가 얼만데. 안녕하세요. 학생이 생각했을 때 미용사란 어떤 직업 같아요?
또 다른 가면이다?
오, 왜요?
왜냐면 미용사는 자기를 꾸며줄 수 있으니까 그냥 또 다른 가면 같아요. 그냥 꾸며줄 수 있는.
머리 자르는 직업.
그냥 머리 자르는 직업.
멋있다고 생각합니다.
왜요?
남의 머리를 꾸미면서 이제 스타일 바꿀 수 있으니까.
머리색 이쁘게 내주는.
사람을 더 멋있게 만들어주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사람을 좀 더 돋보이게 할 수 있는 그런.
오, 감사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미용사는요.
뭐 먹었습니까? 입 주변이 지금 붉어요. <laughs> 장난입니다. 네.
당사자를 머리 이렇게 자르주면서 자신감을 더 높일 수 있어요.
이야, 감사합니다.
꾸며주는 사람.
사람을 기분 좋게 해주는 사람이요.
왜요?
네? 머리카락 잘라주면 자신감이 올라가기 때문에.
잘 되면은?
네.
망하면요?
네?
망하면?
망하면요? 밀면 되죠.
<laughs> 네, 그 다음. 네.
미용사란 사람을 더욱더 단정하게 만들어 사람과 친해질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직업 같습니다.
와. 네.
제가 생각할 때 미용사란 약간 예술가 그런.
아, 예술가 같아요?
네, 예술가 같은 분 같아요.
아, 진짜요?
네.
감사합니다. 네.
미용사란 재미 같아요.
재미요?
네.
어떤 재미요?
제 모습이 달라지니까 그런 재미를 볼 수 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네, 오늘 천안 업성고등학교에서 자리를 마련해 주신 저희
한승환입니다.
네, 한승환 선생님이십니다.
<laughs>
어떤 과목을 지금 가르치고 계세요?
지리 과목 가르치고 있습니다.
지리요?
네.
요즘 학생들이 크리에이터들하고 BJ들이 되게 관심이 많아요. 실제로 체감을 하고 계세요?
아, 일단은 아이들이 이제 TV보다는 유튜브를 더 많이 보고, 그리고 오히려 유튜버들의 영향이 연예인보다 더 큰 것 같아요.
네.
실질적으로.
아, 그래요?
네.
그럼 막 수업을 이제 하실 때도 가끔씩 이제 시간 남으면은 그런 이야기도 하고 그러나요?
유튜브 많이 보죠.
뭐야?
얘기를 하기보다 오히려 유튜브를 보여줘요. 애들도 보여달라고 하고, 네.
네.
그래서 크리에이터 누구누구 보여달라 그런 얘기들 하면서. 네.
오, 선생님께서 생각하는 미용사란 어떤 사람, 어떤 직업인 것 같으세요?
네. 네. 미용사란 남자는 머리빨이잖아요.
네. <laughs>
거의 뭐 <laughs> 마법사죠, 마법사.
아, 머리한 사람들요?
네. 변신시켜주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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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사람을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죄송한데 마지막으로 학생들을 위해서 선생님으로서 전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네. 네. 선생님으로서 뭐 할 말은 아닌데, 공부가 답은 아닌 것 같아요.
네. 아.
공부만은 답은 아니다.
네.
이렇게 연하님처럼 이런 기술 같은 것도 배워서 이렇게 훌륭한 사람 될 수도 있고, 아이들에게 요즘 시대는 정말 많은 길들이 있다는 걸 알려주고 싶습니다.
아, 네.
네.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아, 네, 오늘 업성고등학교 너무 좋은 시간, 너무 추억이었고요. 다음에 또 올 수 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 업성! 안녕!
저 맨날 봐요.